와, 이거 맛있겠네. 이렇게 찍으면 맛있겠네.
와.
이렇게.
어머나.
이게 오늘 과메기 편에 제일 걱정했던 김민경 씨입니다, 지금.
그치. 나 그렇게 해서 반 안 자르고 몇 개만 놔줘, 그냥.
알았어, 이렇게 놔줄게요.
그거 싸 먹어.
옛날에 뭐야?
우리 생선구이 먹을 때 꽁치도 한 면 다 먹으면 진짜 맛있었잖아.
맞아.
야, 너 다 먹어봐, 이거 한 마리 이거.
그래, 한번 먹어봐.
아, 그래. 그치, 안 비리니까.
그래, 그럼 안 비리니까. 그래.
아니, 우리 꽁치 먹어.
그래.
이거 꽁치잖아, 이것도.
꽁치지?
아, 꽁치네.
아까 이렇게 되는 거야.
꽁치도 통으로 하나 먹었을 때
또 소금치네, 또 소금치네.
되게 맛있었잖아. 야.
하나를 먹기에도 안 비리 정도인가, 이게?
야. 역시 생선은 통째로 먹어야 된다.
반장하네.
아유.
요 몇 달 사이 가장 말없는 것 같아, 오늘. 진짜 멘트 진짜 없어, 오늘.
아니요. 이거 왜냐면 이게 우리 서로도 재미난 먹방이잖아요.
네네.
아, 재밌어요. 이렇게 보면은.
아, 되게 맛있어 보여, 근데 먹는 게.
김민경 씨 반통 하세요, 반통.
많이 먹으면 비릴 것 같잖아. 그러니까 이거는 비리고 안 비리고는 이거 뭐 이만큼 양의 두께 이게 차이가 아니라 진짜 그 타이밍인 것 같아. 그 타이밍.
그래?
되게 잘 먹는다.
맛있어.
안 부담스러워 이게. 아, 많이 먹는다고 비릴 게 아니야.
먹어볼래?
아니야.
음!